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육 층까지는 이제 주택 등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칠 층부터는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아파트 아닙니다. 예, 오피스텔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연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좋은 조건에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현장 입지가 조금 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여긴 인천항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배 타시는 분들이 머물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 공간에 모텔이 많습니다. 근데 모텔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사실상 이 건물도 모텔을 부시고 지은 집입니다. 모텔을 부시고 점점 집을 짓고 있기 때문에 모텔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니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거는 고객님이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여기는 주차장 정말 좋습니다. 집을 구, 집을 구매하실 때 가장 보시는 것도 이 주차장 많이 보셔, 보시거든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입니다. 백 퍼센트 자주, 자주식 주차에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다 일렬 주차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다 뚫어놨어요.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가끔 지하 주차장 있는 현장들 보면은 이 통행로가 양방향이 아닌 데가 많아요. 한 방향으로 삐용삐용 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불편하게 준비가 돼 있는 현장들 많은데 여기는 주차장도 양방향으로 지하 이 층까지 깔끔하게 뚫어놨습니다. 주차만큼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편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상 뭐 모텔이 상관이 없다고 하면은 사실상 저는 모텔이 상관없거든요. 저도 인천 거주를 하는데 저도 이사를 온다고 하면은 여기, 예, 염두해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저렴하면서 정말 올라가서 영상 보시면요, 집 깔끔합니다. 거기다 이 주차장까지, 주차장 무시 못합니다. 오셔서 모텔 아니면은 정말, 예, 모텔 뭐 그 시끄럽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영향만 받는 것 뿐이지 크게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저렴하게 좋은 집 가실 수 있는 조건으로 지금 이벤트 또 진행하고 있으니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어떤 집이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오늘은 이 호 타입입니다. 어, 이제는 잔여 세대가 몇 세대 안 남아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벤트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이벤트 혜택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호 타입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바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보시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 이게 템바보드거든요. 템바보드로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벽지 대신에 템바보드 시공을 해놨습니다.
신발장은 무려 다섯 칸입니다. 위에 다섯 칸, 아래 다섯 칸으로 신발장은 여유롭게 어, 생각보다 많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길게 뽑으면서 선반처럼 쓰시면서 안쪽에 거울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위에 다섯 칸, 아래 다섯 칸으로 우산꽂이는 요 가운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여유롭게 총 다섯 칸, 다섯 칸, 위에 다섯 칸, 아래 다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 깔끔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현관이 신발장이 다섯 칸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넓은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앞이 정면적인 시야로는 건물이 있습니다. 정면 시야로는 건물이 있는데 양 옆으로는 뻥뻥 뚫려 있으니까 어차피 앉아서 어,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티비 보실 때는 뻥 뚫린 시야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유에프오 모양들이 집안 곳곳에 보일 겁니다. 어, 전열 교환기라고 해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가끔 공기청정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공기청정 기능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트 월 깔끔하게 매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선정리 깔끔하게 하실 수 있게끔 아트 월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소파자리는 길쭉하게 한 육 인용 소파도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사 미터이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뭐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뭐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실 분도 없을 겁니다. 생각보다 거실 사 미터 폭을 갖고 있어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식탁 자리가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식탁 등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그냥 편하게 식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조금 높거든요. 그래서 좀 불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 여기다 뭐 사 인용 식탁, 뭐 육 인용 식탁 편하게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쪽에 식탁 자리 하나 더 준비하셔서 양옆으로 의자 놓으시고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의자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삼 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이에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가스레인지 밸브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인덕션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와, 상판도 다 세라믹 상판이에요. 예, 고급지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여기 하부장으로 해서 여기 전자레인지 자리예요. 밥솥 자리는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저희가 이벤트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벤트는 가전제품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비어있지만 입주하실 때 저희가 넣어드릴 거예요. 넣, 넣어드리니까 어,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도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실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활용해 주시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저희가 가전제품 이벤트를 지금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넣어드립니다. 아, 여기 냉장고죠. 세탁기가 아니고 <laughs> 냉장고 세트로 들어가고요. 삼성 비스포크, 삼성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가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니까 오셔서 이벤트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위치가 사실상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입구 들어오면 바로 안방이긴 하거든요. 안방 위치가 살짝 아쉽긴 하네요. 자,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도 그냥 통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안방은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대신에 요 안쪽 공간은 어, 화장대, 부부욕실 앞쪽 화장대 공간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길쭉하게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여유롭게 넉넉하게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넓게 뽑았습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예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샤워 부스입니다. 부부욕실이 샤워 부스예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들어가고요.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대신에 자녀분들하고 좀 멀리 떨어집니다. 부모님하고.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는 깊숙한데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삼 종 가구를 쓰시기에는 자녀분들 문제 없을 정도로 안쪽으로 삼천삼백입니다. 한마디로 요 한쪽 벽면을 열한 자 장을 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생각보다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두 번째 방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이제 보일러실이 있어요.
보일러실이 있어야, 있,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제 확장을 한 거고요. 세 번째 방은 보일러실 때문에 확장을 안 한 상태입니다. 근데도 세 번째 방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뭐 사실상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동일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예, 어차피 주방 옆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수도 배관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실 쓰시는 공간은 아니고 그냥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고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 실외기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때문에 확장을 못해서 베란다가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는 사실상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큰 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어, 두 번째, 세 번째 방 정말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어, 안쪽 입구 쪽이 아닌 자녀분들 편하게 쓰시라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앞쪽으로 어, 왔다 갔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욕조 시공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편하게 나중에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코너 선반 하나 더 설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어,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였고요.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으로 굉장히 욕실 넓게 잘 뺐습니다. 자, 이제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이벤트 진행하고 있을 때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